해야지. 저의 첫 번째. 오랜만에 저그전 올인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저그전 올인 한번 갑니다. 집정관 멸뽕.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은 갑자기 필이 왔어요. 여기 보내고. 그마도 다 없더라고요. 동남아 그리고 미국 쪽 서버랑 통합돼요. 아, 동남아 미국 쪽 서버랑 통합돼요? 아, 저희 저번 제가 지금 동남아 팀에 지금 소속이 돼 있긴 한데, 그래서 가끔 동남아 서버를 했었는데 그랜드마스터 200명이 안 차더라고요. 진짜 그랜드마스터 숫자가 부족해요. 200명이 안 돼. 그때 한 6, 70명 있었나? 100명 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동남아 그랜드마스터가 훨씬 모자라는 거 보고 충격이었는데, 문화 충격. 아, 여기 견제했어야 되는데 견제를 못했네요. 동남아 서버 심하게 없긴 심하게 없구나 하는 걸 느낀 것 같아요. 얼마 전인데. 아, 이 딱 견제하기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견제를 못 해버렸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올인을 할 거기 때문이죠. 여기다 하고서 금화 200명 중 100도 안 차있던데, 맞아요. 그랜드마스터 200명 중 100명도 안 차있어요, 거기. 진짜 완전 문화 충격. 저희 나라 맨날 그래도 막 망겜 망겜 하더라도 사람이 하는 사람이 좀 있긴 하거든요. 막 PC방 순위 보면은 거기도 항상 starcraft2가 조금 페이지를 내려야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순위권에는 들어있고 20위권 안에는 들어있고 있긴 하는데 동남아에서는 진짜 힘든가 봐요. 정말 없더라고요. 문화 충격이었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사진 보내면서 최적화는 안 돼 있어요. 제가 많이 하는 빌드가 아니라서 좀 끌리는 대로 짓고 있습니다.
델나의 영광을 우리가 전진할 곳은 집행관.
여기서
명령을 내려라.
일단 사도 한 개를,
자랑 전투가 기다린다.
심판의 시간이 지시하라.
사도를 좀 많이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링을 좀 많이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일단 여기서 입구 막고
전투가
사이온과 강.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여기까지 지어줍니다. 일단 관문 늘려주면서 여기도 지어주고,
전투가 기다린다.
여기서 다운받으세요. 드라이버는 여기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링크 이따가 저장해놔야겠네요. 나는 당신의 스트림을 좋아한다. 감사합니다. 외국분이신가요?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준보님 마우스 뒷면에 시리얼 넘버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방송 끝나고 바로 찍어 보내드릴게요. 찍어서 놀라운 속도로 미니맵과 내 병력과 채팅창을 다 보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엄청난 멀티셨다. 일단 여기서
베스핀 가스가 더
이거 짓고,
베스핀 가스가 더
아, 이거 probe 너무 많이 뽑았네요. 올인하려고 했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여기서 찍고 관문도 늘려줘야죠. 우리네 생명은 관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게 드라이버를 받아도 끊기는 현상은 안 없어지는 거죠? 윈 10 이상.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링으로 이거라도 좀 썰어보자. 와, 근데 순식간에 그래도 딜이 좋긴 좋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딜로 그냥 순식간에 저글링을 많이 없앴죠?
첫 번째 사도는 굴하지 않는다.
집정관을 변한 다음에 바로 올인을 가지 않을까.
일단 요 border를 잡으면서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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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내리면서 다시 내리면서 도망가지 못해. 갑시다.
델람의 영광을.
그래서 이 정도만 때려주면서 저는 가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거 해주고 좀 흩어져서 오는 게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아, 인구가 막혀버렸어. 과연 이런 러신 잘 하지 않는 편인데 이게 먹히면은 앞으로도 해야지. 저의 첫 번째, 처음에 잘 풀려야 앞으로도 쓰는 법인데 앞으로도 쓰이고 싶으면은 밀어라. 이게 좀 반으로 긁어먹어도 될 것 같아요. 히드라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역장 많이 날렸다. 역장이 좀 일단 이런 거 맞으면 안 되고, 공 굴려지면은 좋을 게 없어요. 살짝 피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밀 것 같은데요? GG! 오, 쓸만!